만들어냈던 것처럼 우리는 자유민주진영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충실하게 해야
알라 충성. 아이고, 오늘 예쁜 우리 호피 양이가 양이 맘이야 우리. 아이고, 이것들이 밥 내놔라고.
통일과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한 한반도 주변 국가의 협력관계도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냥 먹을 거 내놔라 가면은 아주 양아치들이, 양새끼들이, 길냥이들, 들냥이들 이런 것들.
정부와 국회는 함께 한반도 평화 정착이라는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의 기본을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내 양이가 도 아니야. 그렇지만 아이고 배고파서 불쌍해서 또 보면 우리가 먹이를 또 뭐 안 주면 또 뭐 좀 마음이 끄적지근하니까 그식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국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통일을 위해 모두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기 위해 소외되었던 자유, 평등, 평화, 연대의 가치를 바로 세우기 위해 3년 꿈을 보았습니다.
먹을 것을 좀 주려고 그러는데, 야, 이 새끼들이 아주 그냥. 그래서 이쁜 짓을 하는 줄 알고 으시그시 했더니,
단결된 국민 앞에 반민족 힘은 힘을 잃었고 대한민국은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것이 아니야. 얘네들이 아주 그냥 확 할켜요.
과거에 외친 민주공화정의 가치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힘이 되었습니다.
피났잖아. 피났어. 손가락에 여기. 할켜가 얼마나 아픈지 깜짝 순식간에 그냥 지 먹이 주는데도 지 먹이 그 손댔다고.
이제 민주주의의 거대한 방벽으로 대한민국에 불어닥쳤던 위기의 바람을 멈춰 세우겠습니다.
<laughs> 아, 참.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야. 사람도 자식을 지 새끼를 낳아줘 마누님인데도 씹든 끔만도 못하게 버리고 버려.
그것만이 국가의 혼란과 국민의 고통을 최소화할 유일한 방법입니다.
참 그게 말이 됩니까? 인간으로서, 참 사람으로서 우리가 지금 모양새가 다 그래요.
어처구니 없는 이번 사태의 책임을 묻고 재발을 막기 위해서 진상규명위원회 출범도 분명해야 합니다.
지금 웬만하면 그냥 사나 죽으나 그러고 꿋꿋이 지키고 가는 사람들은 참 대단한 거야.
공조수사 수사기관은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그래봐야 다 내 죄가 더 크다.
진상규명을 위해 신속한 여론개발이 필요합니다.
내 죄가 더 크더라 아닙니까? 내 탓으로 돌려야 되는데 그것도 내가 문제더라고.
내란 관련 기관과 가담자들은 수사에 적극 협조해야 합니다.
결국이 다 제가 어디로 가겠어. 내한테로 돌아오는 건데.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laughs> 회개해요. 참 회개를 하고 죄인 중에 괴수라 그랬어요.
우리 민주당은 현 당장 내란 구국특별위원회를 출범시켜서 이 혼란을 뚫고 대한민국 회복을 위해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왜 우리가 닥터도 의사도 환자가 있으니까 닥터 필요하듯이 예수님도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떤 건재도 용서해 주시고 참 회개를 하면 성령도 주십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은 바위처럼 흔들림 없이 할 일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봐야 돼요. 말씀 먹어야 돼요.
국민의 손상된 자부심과 상처를 치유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의 양식이라 그랬어요. 내면의 속 사람의 양식이다.
길을 잃었던 정치는 국민을 향한 정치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아이, 뭐 찬양을 캐롤송을 하나 부르 기쁨으로 부르고 싶은데 가만히 언론 방송들이 보니까 얘네들은 저게 뭐냐면 먹고 사는 방법이 하나일 뿐이야.
잃어버렸던 소중한 가치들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다시 빛나게
그러니까 어떻게든 국민들을 선동을 해가지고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오늘이 새로운 화합의 출발이 될 것입니다.
시청률 올리려는 거지. 우리 대통령이나 뭐 이런, 그리고 윤 대통령 그래도 국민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깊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간 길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근데 보면은 다 국민 여러분, 국민들을 아주 그냥 이용해 먹을 뿐이야.
국민이 곧 국가입니다. 이 대한민국은 하나입니다.
국민들이 지금 우리가 사실은 바닥에 있거든요.
고맙습니다.
더 낮은 곳으로 우리는. 근데 다 정말 가슴이 아프고 우리도 큰 거지 갱신이 풍전등화에 살고 있지만 한반도 모양이나 그런 사람이 더 힘든 사람이 우리보다 더 많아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언론인들의 질의를 각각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마이크를 사용해 주시고 저쪽 분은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쪽에 전달해 주십시오.
아직도. <coughs> 우리 대한민국 조선, 북조선, 남조선이지.
감사합니다.
이게 믹스야. 이제 우리가 뭐 지금도 영상시대고 네트워크 이게 전 세계가 지금 다 하나가 되어서 같이 가고 있잖아.
김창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국정안정협의체를 제안해 주셨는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알게 모르게 우리가 영향력을
당 안에서 아직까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얘기하는 분들이 없잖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국정안정협의체를 제안하시고 또 혼란을 일당으로서 수습하겠다고 한 대통령님의 제안이 이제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사면 탄핵 소추를 비중 있게 검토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의지로 되는 것인지 여쭙고 싶고요.
다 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알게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애들이 뭐 그냥 그대로 따라하잖아. 부모를 따라보고 해요. 꽃게가 엄마가 뭐 니 똑바로 가라고 그러면 자기가 옆으로 가면서 꽃게 새끼가 똑같이 엄마 꽃게랑 같이 옆으로 가는 거야. 처럼 우리 아이들을 봐야 되는 거야. 항상 우리 자손 후손 베이비들 더 낮은 곳을 바라보고 이제 저 높은 곳인데 더 이상 높은 곳이 없으니까 국민들을 알라보는 거 깔아보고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향후에 한덕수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라든가 아니더라도 오늘 사태를 보고 판단을 해야 뭐 일각에서는 이런 불확실성이 국정 불안의 요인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는데 대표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자녀들이에요. 형제님, 자녀, 자매님들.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우리들은 뭘 봐야 되냐?
당 내에 한덕수 총리 지금 이제 대통령 직무대행에 대해서 이번 내란 사태에 오늘 기존에 국정 책임을 물어서 탄핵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더 낮은 곳으로 더 우리 어린 베이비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베이비 돌봄이 케어심, 코칭심, 관리심이 돼야 돼. 누구라도 누구든지 그래야 되고, 그 우리 후손 자손들에게 이제 우리가 다음을 위해서 사는 거지. 그렇죠.